안녕하세요. 먹을 때 가장 예쁜 소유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외식 메뉴 치킨을 먹으러 왔는데요. 치킨은 매장에서 갓 튀긴 걸 바로 먹었을 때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저 혼자가 아닌 치킨을 너무 좋아하고 잘 먹는 친구들과 함께 왔습니다. 그 친구들이 누군지 궁금하시죠? 그럼 매장에 들어가서 맛있는 치킨과 제 친구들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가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치킨마루에서 초대를 받아 이렇게 수다랑 유비랑 치킨마루에 방문을 하게 되었는데요. 오늘 치킨마루와 함께할 컨텐츠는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치최 몇입니다.
치체면 와.
수다 치킨 몇 마리 먹지?
세 마리 정도?
아, 라면을 23봉지를 먹는데 무슨 나가.
아, 언니. 네 마리? 아, 최대한
많이 내숭 떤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5마리 먹겠습니다.
자, 이쪽은?
수다보다 한 마리 더? 뿔뿔뿔.
총 90분 동안 저희가 몇 마리나 먹을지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
지켜봐 주세요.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선호하는 부위는?
아, 당연히 다리살이죠.
아, 오케이. 가장 선호하는
말이가.
말해 뭐해, 다리지.
부위는? 아, 오케이. 물어본 제가 잘못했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 스틱으로 먹자.
너무
오, 좋아, 좋아, 좋아.
닭다리로.
좋아. 너무 좋아.
자, 여러분, 우선 이렇게 치킨 5마리가 먼저 나왔고요. 스틱 후라이드, 스틱 양념, 스틱 마늘간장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먹어볼까? 시작해볼까?
너무 맛있겠다.
5마리? 5마리? 6마리였지?
아, 말해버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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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너무 후라이드는 소금이죠.
바삭바삭. 인정.
진짜 맛있어.
기름이 엄청 깨끗한가 봐.
뼈는 이렇게 발골해야 돼요. 요게 마늘간장.
아, 그리고 이게 기본적으로 염지가 돼 있나 봐. 짭짤하다. 간이 딱 좋다.
와, 마늘간장 너무 맛있다. 나 원래 너무 짠 것 때문에 마늘간장 잘 안 먹거든? 딱 적당히 짭조름해.
너무 고소해.
어이구, 양념.
와, 딱 기본적인 양념 맛. 음.
은근 이런 양념에 이런 소스가 같이 결합되면은 더 맛있거든요.
음.
확실히 치킨은 매장에서 먹어야 돼.
맞아.
인정. 갓 나왔을 때 따끈따끈할 때.
음. 아, 진짜 완전 겉바속촉의 끝판왕이다.
뭐야, 심지어 치킨무도 맛있어. 아, 이 소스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아, 간장도 진짜 맛있다.
행복하다. 이렇게 다리만 먹을 수 있다니.
다리 두 개밖에 없었어. 나 머리채 뜯고 벌써 싸웠어.
근데 언니는 혼자 먹을 때도 다리만 먹잖아.
나 지금 그 말 하려고 그랬는데. 약간 이런 간장치킨이랑 밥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치밥으로.
어, 맞아.
아, 근데 다들 90분인데 너무 천천히 음미하시면서 드시는 거 아니에요?
음미를 안 했어, 없어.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아, 90분이에요, 90분.
육질이 너무 좋아.
무리는 하지 말자.
<laughs> 그래, 맛있게 먹고 할까?
맛있게 먹어야죠. 닭고기 진짜 부드럽다.
그러니까.
그치?
닭을 먹을 때 이 양말 부분을 꼭 먹어줘야 돼. 음료수 시키는 게 어때? 맥주! 아! 너 나랑 지금 통했지?
아, 술쟁이들.
아, 아쉽다. 언니가 이 맛을 잘 몰라가지고.
그러니까.
아.
아, 안 돼, 안 돼. 드시려면 드세요.
네? 먹갱 채널은 지나친 음주를 권장하지 않습니다.
아, 너무
맞습니다. 전체 이용가.
<laughs>
진짜 소스 맛있다.
이거 닭뼈로 탑 쌓고 싶다.
마늘간장.
진짜 맛있지?
너무 맛있어, 마늘간장.
진짜 맛있다니까?
소스 미쳤는데?
혹시 여기 ASMR 채널인가요?
네?
<laughs> 여기 A...
아, 말 걸지 마세요. 오늘부터 ASMR 전향하려니까. 치킨은 식기 전에 먹어야 돼.
맞아.
근데 너무 맛있다, 이거. 누가 먹을 거야?
너요, 너.
속력들이 많이 부진하세요. 이거 타임 어택이에요, 타임 어택.
뭔 소리예요? 저희 다 먹고 니 이제 두 개 남았는데.
아, 뭔 소리예요? 저 여기 계속 제가 먹었어요.
무슨 소리예요? 아무도 못 봤어요.
아, 이거 어떻게 뼈다귀 한번 세워요?
<laughs> 한 입. 아, 그렇지. 그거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 잘 먹는다.
어우.
사장님, 저희 다음 거 주세요. 그치, 이제 2차 갑니다, 여러분. 5마리 다 부셨습니다.
응?
와, 목살로망이다.
이게 그 귀한 목살로망이구나.
이 목살로망 치킨이 목살로만 만들어졌는데 이 닭목살이 그 닭 한 마리에 12에서 15g 정도 나오는 1% 특수 부위라고 해요.
음.
네.
살이야.
엄청 쫄깃한데?
와,
아, 진짜 쫄깃하다.
그니까.
내가 먹어봤는데 약간 이거 파우더가 다른 데랑 좀 다른 것 같아.
이게 살짝 고소한데 약간 매콤하다.
근데 소스랑도 잘 어울려.
맞아.
야, 할라피뇨랑 찰떡이다.
약간 이 할라마요 소스가 좀 맵단맵단한 그런 맛의 소스거든요?
이 파우더가 현미 파우더에 통후추를 갈아 넣어가지고 이렇게 고소한 거래.
아, 그래서 살짝 매콤하구나.
어쩐지 맛이 다르더라고.
맞아, 맞아.
되게 바삭하잖아.
밥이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이게 닭목살이 특수 부위잖아. 그래서 하루에 딱 30분만 판매한대.
오.
맞아.
근데 방문 포장하면 사장님이 4,000원 할인해 주신대요.
이 소스가 매콤하면서 달짝지근해가지고 너무 맛있다.
중독성 강한 맛이야.
맞아.
아니, 느끼함이 없어.
음. 와.
내가 보기엔 수다 타임어택 잊었네.
이렇게 맛있는 건 천천히 음미하면서 먹어야 된다고.
맞아. 우리 시작한 지 몇 분 됐어요? 아, 진짜? 야, 우리 벌써 50분 지났대.
벌써 50분이나 됐어?
컨텐츠 저 혼자만 하는 거 아니었나요? 아, 수다가 라면은 좋아하는데 치킨에 약간 약하네.
그러니까.
세 마리 부른 이유가 있었구나.
그러니까. 너무 약한 것 같아.
수단 이긴 것 같아. <laughs> 수다보다 한 마리는 더 먹자는데 수단 이긴 것 같아.
그지, 그지?
라면은 내가 못 이기거든?
그런 것 같아. 이 카메라도 네 거야?
모르겠는데?
왜 내가 제일 느리지?
수다 죽었네.
나 아직 안 죽었다.
하나 줄까?
아니, 난 내 거 먹을래.
너가 너무 맛있게 쳐다보는 것 같아서.
아, 언제 먹나 보고 있었어.
먹을 때 같이 이렇게 텐션을 맞춰서 먹어야지 혼자 먼저 다 먹으면 어떡해.
혼자만 안 맞아, 아까부터.
근데 왜 나만 구박하는데? 네이버에 먹갱 인성을 검색해주세요, 여러분.
맛있다. 천천히 즐기자, 우리는.
음, 음,
타임어택은 저만 하는 걸로 할게요.
아, 끝까지 바삭하다.
음.
잘 먹네.
와, 유비야.
와.
왜?
지금 할라피뇨 남긴 거야?
그러네!
<laughs> 와, 진짜.
와, 이거 깔끔한 거 안 보여? 와, 다시 배워.
야, 핵심인데.
좋네.
먹여줘야지. 사장님 다음 메뉴 주세요.
와, 이거야.
뿌뿌뿌. 와우.
와.
감사합니다.
막 그냥 보기에도 되게 바삭해 보여.
그니까.
아까 그 현미 파우더가 여기 있네. 후추랑 다 보이네. 여기 안에 할라피뇨가 들어가 있네. 이게 냄새가 보니까 여러분 스리라차 소스에다가 마요네즈.
아는 척 하지 마세요. <laughs> 아, 쓰레기 좀 주실 때 버려주실래요?
아니까. 잔소리쟁이. 먹으면 될까요?
자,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나 일단, 와, 이렇게 안 찍고 그냥 먹어봐야 돼.
아, 약간 기본으로.
와.
음.
아, 진짜 이 파우더가 진짜 맛있다.
음. 와, 기본으로 먹어도 진짜 너무 맛있다.
너무 고소해. 야, 이거 진짜.
음.
야, 이 소스 진짜 기가 막힌다.
진짜 기가 막힌다.
야, 소스랑 진짜 잘 어울려. 굉장히 매콤하면서 부드러워.
맞아. 진짜 부드럽다.
이 안에 보니까 이렇게 할라피뇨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아, 소스 너무 부드럽다.
그러니까.
아, 진짜 맛있다. 이게 닭 한 마리에 12, 13g에 1%만 나온다고 하는데 이건 닭 몇 마리인 거야?
30마리?
양계장 사장님이 갑자기 생각나네.
근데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소스 찍어 먹으면 약간 그 풍미가 더 살아나는 것 같아.
아니, 소리가 너무 좋아. 이 ASMR 소리.
와.
이거 자체가 치킨이 맛있으니까 양념치킨 소스 뭐 이런 어니언 소스랑 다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사장님, 저희 소스 3개만 더 주세요. 콜라도 하나 주세요.
치킨 무도야. 소금 찍어 먹은 것도 진짜 맛있다.
소금?
나는 찍어서 먹었지.
중간중간 그 통후추가 콕콕 그 씹히는 게 그것도 너무 좋다.
맞아.
내가 근래 먹었던 치킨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맞아, 인정.
인정.
신났네, 신났어.
너무 맛있어.
앞으로 치킨 부위 중에 어디가 제일 좋냐고 하면 나 닭목살이 제일 좋다고 얘기할 것 같아.
튀김도 짱 맛있지?
맛있어.
야, 이거 떡볶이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진짜 완전 너무 잘 어울리겠다.
아까 할라피뇨 안 먹어서 뭐라 했다고 싹싹 긁어 먹는 거야?
네, 비는 거야. 싹 비우세요. 튀김가루 하나까지도.
싫어요.
자기 맘대로 꼰대 꼰대.
만약에 누가 너한테 이거를 준대.
응.
그러면 너는 받아서 먹을 거야? 공짜로 준다고 하면은?
어.
진짜?
이거 비싸 보이지?
응. 아, 이걸 준다고? 아.
이렇게 난 뻔히 보였어.
내가 바보야?
응.
너 바보야?
너 바보야?
아, 왜 그래? 오늘 컨셉이 뭐야? 오늘 혹시 나 몰래카메라니? 오늘 둘이 못 짰어?
<laughs> 아니야.
어휴, 다 먹었네.
아, 튀김은 먹어야지.
아, 내가 먹어줄게.
그래.
얘 건 접시가 왜 이렇게 크니?
우리가 접시 다 썼나 봐.
응. 자, 우리가 이제 3차 끝났죠?
이제 4차전인가?
네, 4차 나와주세요.
오, 미쳤다.
와, 때깔 봐.
뭐야? 우와.
한 마리야?
난 양념 팔아. 어휴, 다들 양념 파시네.
아, 근데 왜 이렇게 커?
와, 한 마리가 되게 크다, 이게.
조각이?
이게 한 마리예요.
나 1.5마리인 줄 알았어.
맛있다.
양념 너무 맛있어.
이 또 하얀 소스가 약간 포인트 같아.
맛있다.
청양고추 들어간 거 봐. 아, 치킨이랑 이 청양고추가 잘 어울리네.
맞아. 맛있어?
야, 이 궁합 맛있네.
요즘 고추 좋아하는구나. 왜 웃어?
나 이제 언니가 뭐 할지 뻔히 보여.
이 새끼 왜 웃어? 뭘 보여? 나 그냥 고추 좋아하냐고 물어본 건데.
아, 그런 거야?
네, 이상해요. 변태 새끼. <laughs>
나는 뭔 생각인 줄 알아? 이 고추 다 모아서 나한테 한 입에 먹이는 줄 알았어. 입이 고추 좋아하는구나 하면서 고추를 고르길래.
아마 맞을걸?
응?
아, 조졌다.
이거 봐! 엄마 좋잖아!
3분 남았대, 3분.
아, 언제?
타이머 키고 왔어. 2분 50초. 야, 간장부터 주죠.
간장?
응. 일단 한 마리부터 주죠. 클리어 해야 돼.
아까 전에 내가 분발하랬잖아.
그거.
응.
PTSD 올 것 같아.
소리 지를 시간에 먹어.
먹을 거야. 반주, 반주, 반주. 알았어, 알았어.
입에 넣기만 하면 되잖아.
응. 입에 넣고 씹어야죠.
아, 8, 7, 6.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잘했다. <laughs> 때리면 안 돼요.
먹어요. 천천히 씹어, 천천히.
네, 천천히 먹자.
다 먹었어.
다 먹었어요.
어제 다 먹었어.
아, 잘 먹었습니다. 치킨이 정말 너무 맛있었습니다. 와, 먹으면서 계속 제가 제 ASMR 들으면서 더 흥분하는 거 있죠. 그리고 제가 치킨을 이렇게 좋아하고 잘 먹는지 몰랐는데 치챔에서 처음 해봤거든요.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약속한 대로 수다보다 한 마리는 제가 더 먹은 것 같습니다. 예, 아, 확실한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제가 먹은 치킨마루 양재 언남점에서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양재 언남점에서 배달이나 포장 방문 주문 시 Soyoubi 보고 주문했습니다 라고 멘트를 남겨주시면 치즈볼 3개를 무료로 증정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꼭 드셔보세요. 목살로망 정말 사랑입니다. 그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